저 어린 놈이 우리는 배고픈데 뚱뚱하고 그 딸년도 저렇게 왜 뚱뚱하냐고 말이야. 얼마나 처먹였으면은. 근데 우린 뭐야? 이게 본능적인 반항이 있죠. 김여정은 뭐, 야, 이건 이렇게 잘 살아졌냐. 북한보다는 여긴 천국이로구나. 근데 이거는 통치자 입장에서 뭐라 했겠어요? 오빠, 우리 큰일 났어. 남한은 천국이야. 우린 지옥 됐어. 북한도요, 내적으로는 굉장히 변화가 있습니다.
주민들은 김정은의 말과 행동 중에서 가장 인상 깊게 받아들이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최근에 온 탈북자들이나 또 여기서 보는 우리 탈북자들이 저 김정일이 올라섰을 때 저 친구는 저 유학도 했고 젊은 애니까 뭔가 좀 달라지지 않겠나. 사람이 참 답답하니까 그렇게 미련을 가지게 돼요. 그는 김정일이 이렇게 김일성 죽은 다음에 김정일이 들었을 때도 그런 환상을 가졌댔어요. 여기 한국의 학자들이나 한국 사람들이나 정치가들이나. 근데 북한 사람 비슷해요. 뭔가 너무 답답하니까 저 어린 사람이 좀 뭔가 달라지지 않겠나. 역시나예요. 그러니까 이 김부자, 이 3대 세습은요, 그 본성이 한 덩어리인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요, 폐쇄하고 무자벽이 죽이고. 옛날에는 이게 통일이라는 명분, 공산주의라는 이상. 근데 이것도 다 없어졌어. 뭐 주체사상 만들었다 하지만, 그 사람 만든 사람이 황장엽이가 도망쳐갔어, 남조선에. 사상이 없어진 거 아니에요, 주체사상. 그 다음에 뭐 공산권 다 깨졌어. 그러니까 남조선 뭐 헐법금지라는 게 훨씬 천국처럼 잘 사는 얘기. 한류 문화가 지금 북한 그 폐쇄된데도 막 퍼져가지고 10대를 총살할 정도로 3대 뭐 반동문화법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남한에서 지금 문화 흡수 통일까지 됐어요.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이가 그 속성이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저 어린 놈이 우리는 배고픈데 저 뚱뚱하고 그 딸년도 저렇게 왜 뚱뚱하냐고 말이야. 얼마나 처먹였으면은. 우린 뭐야? 이게 본능적인 반항이 있죠. 그렇지만 워낙 폐쇄되고 무서운 독재국가니까 막 죽여버리니까 가차없이 이런 속에서 정말 그 죽지 못해 있는 거죠. 그렇다고 만세 아니에요. 만세가 아니라 본능적으로 싫은 거야. 이건. 이거 한두 번이지 이게 몇 대에 지금 김일성 때부터. 거기에 우리가 희망의 빛을 내가지고 그들한테 기운을 내줘야 되는데 자꾸 여기서는 더러운 평화하면서 그 김정은이한테 매달린다고. 아니 김일성 때부터 김정일 때부터 김정은 나타나서 문재인 때 얼마나 잘해줬어요. 뭐 삶은 소대가리 소리 들으면서 특등 모조리 썰이면서도. 근데 또 반복돼. 또 반복돼. 그 확성기 우리가 치우고서는 북한에서 2개 치웠다고, 아이고 우리가 치우니까 저들이 저렇게 반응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김여정이 뭐래? 야, 꿈도 깨라. 야, 하나 더 갖다 배치하라. 지금 더 갖다 배치했죠. 그런 모욕을 당하고 정말 지금 뭐 국힘하고 뭐 이쪽 좀 대북운동한 사람한테는 그 살길 띄고서는 대북전단도 못하게 하고 방송도 못 보게 하고 으르렁으르렁 하면서도 김정일한테는 그냥 저 자세 저 자세.
그렇게 해서라도 해결됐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해결도 안 될 뿐만 아니라 저 북한 동포예요. 그들이 뭔가 기운 좀 일어나는데 저 당국자는 자꾸 저 통치자한테 매달리네. 그래 일어나겠어요? 일어나겠어요? 네. 그게 더 암담해요. 저는. 그 북한 동포밖에 변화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떻게 소련이나 중국이나 다 북한 동포 그 주민들이, 소련 국민들이, 중국 국민들이 해서 이게 변화된 거지 외국이 침략해서 된 거 아니에요. 국민 국민하지만 그 국민 속에는 또 이인이 나타나요. 등소평 같은 사람, 고르바초프 같은 사람이 나타난다는데요. 없다. 왜 없어요? 김정은이보다도 훨씬 머리 좋은 사람 많습니다. 이런 사람 많고요. 네. 그래서 그 희망은 북한 동포한테 있고, 그것이 인도주의뿐만 아니라 인권을 뿐만 아니라 이건 정말 여러 모상에서 이거 안 하고 그 통치자한테 매달린다는, 저 히틀러보다 더 악독한, 스탈린보다도 못했던 것보다 더 악독한 히틀러 저 독재자한테 매달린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거예요. 이거 시정해야 됩니다. 이거 북한 동포들을 우선 봐야 됩니다. 거기에 변화의 원천이 있는 것이지 저 통치자 매달려가지고 될 일이 아니라는데, 여기도 자기 정권 진권 놓지 않으려고 피 터지게 싸우는데, 아니 그 영원히 통치 권력을 가지고 있는 김부자가 그 3대 수습 어떻게 정권을 내놔요? 회담에서 될 일이에요 그게. 아유 참 안타까워요 이게.
김정은이 경제보다는 군사에 힘을 쏟아온 걸 주민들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그거는 옛날부터 그랬어요. 우리가 배스대고파도 물을 만들어야 됩니다. 통일을 해야 되죠. 근데 이게 지금 통일이라는 말을 없애고 하니까 지금 참 북한도 참 궁색해졌어요. 옛날엔 그랬어요. 모든 건 통일을 위해서. 여러분 배스대고파도 좀 참아야 됩니다. 근데 이 통일자를 없애서니 이젠 폭력만 남은 거예요. 네, 주민들한테. 자꾸 남조선이 침략한다고 그러고 뭐 미국이 침략한다고 그러고 그래서 우리 방어해야 된다고 핵무기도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계속 거짓말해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죠. 예, 주민들은 아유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예, 참 북한 정부 입장에서는 정말 캄캄하죠. 네.
알고 있는데 왜 모두가 아무 말도 못하는 걸까요?
잡아 죽이는데요. 여기 분들은 왜 시위 한 번 일어나나, 아니 말 한마디에 죽고 살고 하는 나라라는 걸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일제시대는요 꽃이에요. 꽃. 뭐 감옥에서 뭐 안중근도 뭐 글도 쓰고 뭐 붓글씨도 쓰고 유언도 남기고 뭐 아이고 북한 감옥에 오다 대고요. 그 가족 다 살아남아야 돼. 가족이 뭐야 다 죽이고 다 끌려가고, 장성택이라는 그 처형할 때 장성택이 때문에 김정은이가 후계 그 다 인계받는 거나 같거든요. 옆에서 도와줘가지고. 근데 그 장성택을 죽이고서는 그 장자 붙은 사람들 싹 다 없앴다는 거 보세요. 그런 나라입니다.
주민들은 선전 속 모습과 실제 생활 사이에서 어떤 차이를 가장 크게 느끼고 있나요?
그냥 사람이라는 게 감옥 속에 이렇게 갇히면은요, 그냥 그 소리만 계속 듣게 돼요, 그냥. 근데 제가 북한 감옥에 갇혀보니까요, 처음에는 개새끼, 소새끼, 너는 탈북하다 잡혔다가 끌려갔다는데, 너는 역적이기 때문에 탈북했기 때문에 너는 죽일 놈이야, 막 처음에는 막 공포와가지고 밥도 먹으면 저다 한 건데 그것도 개새끼 서새끼 소리도 한두 번이죠. 한 다섯쯤 지나가면 배가 그때 고프더라고요. 본능밖에 안 남아요. 그 이상의 죽인다는 소리도 그냥 그렇게 들려요. 네, 북한 주민이 그런 상황이에요. 아무리 뭐 누가 뭐라고 뭐라고 해도 당장 코앞에 먹고 사는 것 때문에요. 그런 듣는 소리는 그냥 들리지 않아요. 그러다가 남한 욕을 할 때, 근데 남한 욕도 막 들이다가 임수경 학생이라 한번 89년도에 그때 계속 감옥 같은 데서 그런 똑같은 얘기 들을 다 그냥 그렇게 살다가 남한 학생이 와서 막 통일 얘기하니까 눈이 번쩍 뜨이는 거예요. 근데 그 남한 학생이 뭐 반정부 남조선 욕하는 것보다 그 욕은 뭐 우린 더 많이 들었으니까, 이야, 어떻게 남조선 애가 여기 와서 저렇게 말해도 죽지 않는 모양이지? 어떻게 지 마음대로 원고도 없이 막 얘기해? 옷도 잘 입었네? 아유, 자유분방하네? 그게 이렇게 새롭게 보였어요. 지금 북한이요, 남한의 좌익, 친북, 종북, 북한을 위해서 몸 바치겠다는 사람들이 저는 안 대상하겠다고 그랬어요. 왜냐면 북한 주민들은 아무리 정부 북한을 좋다고 막 남선 욕하고 미국을 욕해도요, 너무 그 사람만 보게 되는 게, 야, 어떻게 잘 먹었냐, 남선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옷을 잘 입었냐, 어떻게 저렇게 말을 마음대로 하냐, 죽지도 않는가 보다. 이렇게 어느 역국가가 나는 북한이 돼버렸다는데요. 아무렇게도 북한을 위해서 아무렇게도 이번에 92살 되는 그 장기수 노인 한 분이 판문점 그 통일 가게 가지고 막 수백 명에서 북한에 보내달라. 북한 죽어도 못 받습니다. 그분은 90년대 김영삼 때 이인모 볼 때 당신도 가겠냐니까, 아이 나는 남조선에 미군이 나가고 말이야. 통일될 때까지 난 투쟁을 남아겠다는 그분이에요. 그분. 정말 골수 받아도 이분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나이가 90이 되니까 이제 죽게 됐으니까 나 북한에 가서 죽게 해달라고 이제 보내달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북한이 받질 못합니다. 왜 받지 못하느냐면요, 이분은 이인모에서 더 혁명가다운 사람이야. 에? 그런데 북한 주민들 입장에서는 저거 받아들이면요, 이야, 어떻게 간첩으로 갔다가 그런 범죄자가 남선 감옥에서 91세까지 사냐? 92세까지야. 야, 북한 우리 생활, 인민생활보다도 더 남선 감옥이 더 좋은 곳이네? 이게 드러날까 봐. 그 자체가 못 받아요. 뭐 이인모 노인, 뭐 그의 장기수 받아가지고 이미 정치 효과는 다 봤거든. 그때 받을 때도 북한에서 논란이 났다고요. 야, 어떻게 감옥에서 저렇게 살아 돌아오냐? 어떻게 수십 명을 또 보내는 배짱은 뭐야, 남조선이? 저렇게 하고도 무너지지 않네. 자신감 있는 뭐예요? 어이, 남선을 타도하려고 했던 간첩들을 다 감옥에 있다가 죽이지 않고 다 도로 보내줘.
야, 우리는 그냥 말 한마디에 죽고 살고 하고 없어지고 가족도 다 없어지는데 남선은 정말 민주화된 모양이다. 뭔가 사람 살만하다. 이렇게 다 비춰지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은 이제 통일도 안 하지 말자. 남선하고 나야 대상 안 했다는 거야. 아이요, 대상하면 죽어. 종북을 해도 그 사람 만나면 죽어. 남선 사람 우리보다 20년 더 젊어 보이거든요. 잘 먹어서 다 살졌죠. 아예 빛깔이 달라. 특히 2018년도인가요? 그때 평창올림픽 때 김여정이가 와봤죠. 그때 김정은이 와보고 싶지 않 차마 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야, 네가 한번 가봐라. 말 듣던 거 하고서 한번 직접 가봐라. 와, KTX하고 비행기처럼 그 강릉에 쫙 가지요. 남한 사람들과 하는 거 보고서는 그때 김영남이라고 그 북한에서 2인자 아내였어요. 북한에서. 아직 살아있죠. 그분이 눈물을 흘렸다. 눈물을 흘리잖아요. 눈물. 그분 속은요, 말을 못해도 그 외교부장이었기 때문에 전 세계를 다닌 사람이에요. 근데 남한을 실제 와보니까 말 듣던 거 이상으로 너무너무 발전됐거든. 우리 민족이 북한 있고 남한인데 남한 사람만 해도 이렇게 발전, 세계적인 올림픽을 다 치르고 미국 부통령을 세계가 다 올라오고, 이야, 긍지스러운 거예요. 내가 그랬다는데, 내가 한국에 딱 들어오니까는 야, 한쪽 땅만 참 다행이다. 김영남 그 2인자도 그래서 눈물 흘린 겁니다. 근데 김여정은 뭐 그거 똑같죠. 야, 이건 남성 캐릭터가 이렇게 잘 살아졌냐. 북한보다는 여긴 천국이로구나. 근데 이거는 통치자 입장에서 올라가서 뭐라 했겠어요? 오빠, 우리 큰일 났어. 남한은 천국이야. 우린 지옥 됐어. 남한하고 만나면은 우린 망해. 다시는 만나면 안 돼. 이렇게 얘기 안 했을까요? 그게 바로 따로 살자. 통일자도 다 빼겠어. 지금 분계선 더 강화, 지뢰 더 묻고 중국 국경도 이제 이중 철조망 지뢰까지 다 묻어놨어요. 그게 표현입니다. 그게 표현입니다. 그리고 우리 정부가 무슨 더러운 평화하고서는 어떡하나 잘 보여가지고 신뢰를 쌓아가지고서는 알죠. 북한도 남한 당국이 우리하고 회담하려고 그냥 그 민간인 것까지 다 대북전단 차단하고 방송도 차단하고 탄압하고 그걸 다 알아요. 문재인 때도 다 알았어요. 그래서 좀 되는가 해가지고 썩여가지고서는 미국 대통령하고 해가지고 제재 해제하려는데, 아, 이 간단하나 속일 수 없잖아요. 미국 대통령이. 야, 너 감춰놓은 거 다 핵무기 취하니까. 아, 안 돼. 그것 때문에 우리 사는 건데 하고서는 해진 거 아니에요. 그 이제 만나가지고 뭐 남한이 아무리 진실한 거 알아요. 알아도 회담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회담에서 또 뭐 하겠어요. 이미 다 해서 효과 봤는데, 아, 트럼프까지도 만났는데, 문재인 이렇게 차버리고 판문점에서 그렇잖아요. 아니, 남한 대통령 저리 가라고 하고서는 트럼프하고 둘이 만나서 다 효과 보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괴뢰도당 대통령은 저리 보내. 남쪽 나라 대통령이라는 저 바보 같은 놈하고는 말이야. 그렇게 다 효과 봤어. 근데 또 이제 트럼프를 만나든 또 이재명을 만나든 뭐 효과가 있어요? 만나봐요. 그렇지. 이제는 딴 나라 사자. 이제 죽어도 안 만나요. 거기다 또 우크라이나 전쟁 통해서 돈 잘 벌죠. 아, 이번에 또 시진핑도 지금 자기 청해가지고 푸틴 대통령 옆에 딱 했죠. 권위 다 잡았죠. 뭐가 급해서 <laughs> 남한하고 하겠어요. 생각해보세요. 이건 어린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통일원 장관, 여기 국정원장, 이재명 대통령만 모르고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수준의 정치 수준이에요. 우리 국민이 이걸 제압하기 전에는 이거 안 고쳐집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이 확증 편집증이라고 해요. 지가 보고 싶은 것만, 믿고 싶은 것만 믿는 이런 병자들이 됐다고요. 다행히도 이 나라는 저렇게 지 맘대로 해놓으면 표로서 바꿀 수 있는 제도라는 게 정말 대한민국은 그 희망이에요. 북한은 바꿀 수 없는데 여기는 바꿀 수 있잖아요. 이 방송을 보시고 한 표라도, 이번에 뭐 보수 청년 하나가 미국 청년 하나가 5명만 표 데려오십시오. 그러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근데 여러분 이 콘텐츠를 보고서는 적어도 이거 1000명만 이걸 제대로 알아도 저는 대단한 정말 의미가 있다고 긍지를 가지겠습니다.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가 김정은을 바라보는 시각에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참 북한도요, 내적으로는 굉장히 변화가 있습니다. 우리식 눈으로 봐서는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요. 북한 측에서 보면은요, 너무너무 천지가 변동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90년대 남한에 왔거든요. 95년대. 대한민국이란 말만 해도 큰일 났었어요. 한국이란 말도 몰랐고요. 태극기를 못 봤어요. 근데 2000년 들어오면서 한류, 남한 영화가 퍼져나갔다는 게 탈북자를 통해서 다 알고 있어요. 천국의 계단 뭐 다 봤더라고요. 그게 중국 장사꾼을 통해서 이 장사를 허용, 그러니까 배급 제도가 무너지니까 북한도 할 수 없이 장사를 허용하게 되는 거예요. 이 장사가 먹고 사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물물 교환을 통해서 정보가 교환돼 가지고 그걸 통해서 중국 조선족을 통해서 북한 장사꾼을 통해 남한 드라마가 퍼지기 시작했거든요. 이걸 못 본 사람은 거기서 몰릴 정도로, 왕따가 될 정도로 2000년대 북한 청년 세대가 그렇게 변했더라고요. 정말 큰 변화입니다, 이건. 그러니까 북한은 개혁개방 정치적으로 정권 차원에서 안 됐지만요, 내부적으로는요, 개혁이 됐습니다. 이전 개인농하고요, 뭐 배급 안 준 지 94년 김일성 죽을 때부터 안 줬으니까요. 장사는 못 산다는데, 시장 경제는 내부에서는 이루어졌어요. 이미 이루어졌다는데요. 단지 개방이 안 돼서 그래요. 개방. 이건 이제 북한이 딱 폐쇄해놓고. 그래서 지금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러다 저러다 북한 내부에서 야, 좀 먹고 살자마. 이걸 좀 바깥에서 우리 남한이 특히 통일에 북한 동포의 커다란 근거지와 정말 희망의 등대에 힘을 주는 건 남한입니다. 대한민국입니다. 여기서 좀 저 통치자가 아니라 북한 동포요, 당신들을 잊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극적으로 할 필요도 없고요. 제대로 좀 정보를 갖고 넣어주고 말이에요. 정부만 못하면은 민간을 통해서라도 잘 그 전단도 날려주고 이렇게 도와주고 하면, 야, 우리 편이네. 우리 대한민국이 희망이네. 우리 뭔가 좀 하자. 북한 주민들도 다 우리 3만 5천 명이 왜 왔습니까? 그 용기 없으면 못 옵니다. 목숨 걸고 온 거예요. 이게 그냥 들러리 온 게 아니라는데요. 동독으로 치면은요, 서독으로 치면 350만이 온 거나 같습니다. 예. 저 중국 땅을 넘어서 그 사막을 넘어가지고 몽골로 해가지고 라오스, 베트남, 캄보디아로 해가지고 그 악어 물통을 통해서 죽고 죽고 해가지고 3만 5천 명 여기 들어온 게 한 3%, 5%밖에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법는 스님이라고 조언버틀에서 조사해 보니까 그 초기에 많이 도왔거든, 탈북자들. 한 30만이 도망쳤다고. 그 현장에 있던 분들이 증언한 겁니다. 30만. 그 3만 5천 명이 들어왔고 나머지가 지금 중국 현지에도 있는 거예요. 다 애들 낳고 가정이 이루어져가지고 못 오는 세대가 많고 그런 것이지. 하여튼 보이지 않게 북한 주민들도 이렇게 3만 5천 명이 왔다는 거는 여기 1만 명이 던져진 것보다 더 큰 시위라는데요. 목숨 걸고 온 거예요. 이거 변화했다고 봐야지 왜 가만히 있냐고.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여기 면에서 우리 탈북자들도 좀 거의 탈북자들이 북한은 시위 못합니다. 이거 잘못 생각하는 여기식 생각이에요. 북한 입장에 생각해 주십시오. 어떻게 본인은 탈북했습니까? 목숨 걸고 온 거 아니에요? 목숨 걸었다는 것처럼 무서운 게 어디 있습니까? 여기 좀 민주화 투쟁한 사람이 목숨까지 겁니까? 걸었다고 하지만 그렇게 다 죽은 것도 아니잖아요. 한두 명 어떻게 실수해 죽은 거지. 민사회니까. 근데 이거는 정말 잡히면 죽잖아요. 그런 속에서 3만 5천 명 했다는 게 얼마나 큰 변화예요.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또 한류가 쫙 퍼졌다는 게 죽인다 해도요. 이거 엄청난 변화 아니에요. 그런 속에서 우리가 조금만 하다 보면 혁신이 일어난다고요. 여기 무슨 장성당이든가 아주 기술시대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로켓 부대 지금 보당 불러서 다 하잖아요. 북한도 그런 시스템 들어갔다고요. 보당이라는 게 사람 필요 없어요. 프로그램 딱 작성해가지고서는 남은 서울이 아니라 김정은 주석단에다 딱 프로그램 해가지고 딱 누르면 휙 하고 떠서 날라버리면 끝나는데 이런 시대가 기운이라니 그런 거예요. 우리가 꼭 그렇게 하라는 것보다 그렇게 자꾸 북한 동포들을 해서 변화될 동력은 북한 동포밖에 없다고요. 왜 그들에 의해서 변화될 수밖에 없잖아요. 공산권이 그래서 변화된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해서 자꾸 우리가 우리 동포들 잊지 않습니다. 잊지 않습니다. 작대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동포들을 잊지 않습니다. 얼마나 어렵습니까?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십시오. 대한민국 여러분들 잊지 않습니다 하면 알아서 한다고요. 근데 이거는 그 통치자한테 자꾸 매달리고 매달리고 넘어온 사람 탈북자를 잡아서 막 냉길 정도였으니 이게 뭐가 되겠어요. 요즘은 지금 북한 사회에서 탈북에도 북한 당국이 지금 이재명 정권이 도로 다 잡아당긴데 이 말이 쫙 퍼졌대요. 그 말은 북한 당국이 퍼뜨릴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해서 못 도망치게. 너희들 가봤자 지금 이재명 정권이 지금 더러운 평하면서 우리 당국하고 말하지 너희들은 잡아서 다 남겨. 이 말 나부터도 퍼뜨릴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대북 문제에 대해서는 거창하게 뭐 통일, 뭐 이념, 뭐 인권까지는 난 말하고 싶지 않아요. 인도주의. 예를 들어서 지나가는데 요즘은 짐승도 물에 빠지고 웅덩이에 빠지거나 하면은 건져줘요. 이건 사람이에요. 사람인데 우리 가족과 같은 동족이에요. 동족이 굶어 죽고 매맞아 죽고 라디오 인터넷 없이 평생을 사는데 우리가 이걸 도와야 된다라는 가장 원초적인 인도주의 차원에서 이 대북 문제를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야, 저 죽어가는 우리 가족과 같은 동족들이 야, 저렇게 정보 차단해가지고 라디오도 못 듣고 인터넷도 없고 야, 그건 좀 보내야 될 거 아니냐. 여기 접경 주민들한테 자극 안 되게 조용히 보내는 거는 또 정부가 못하겠으면은 민간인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가장 한국 사회에서 어려운 탈북자들이 지금 북한 동포들을 안타까워가지고 뭐 목마른 자가 먼저 한다고 나서고 있는데, 한국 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탈북자들이 그거를 좀 날리고 있는데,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걸 또 못하게 한다는 게 말이 되냐 이거예요. 이렇게 해서 접경 주민들한테도 자극 안 되고 또 북한 동포들에서 이렇게 자꾸 알리다 보면 북한에서 변화가 일어나가지고 크게 바라볼 것도 없습니다. 같은 공산국가지만 중국처럼 개혁개방된 정권만 들어서도 됩니다. 놀랄 거 없습니다. 38선 잘 막아놨기 때문에 혼란이 충분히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그때 정상적 교류가 되어죠. 우리 중국하고 교류가 되잖아요. 장사도 하고 시집도 가고 장가도 가고 여행도 가잖아요. 북한을 그런 딴 나라처럼 생각하고 교류가 되면 통일이에요. 그러고 서로가 투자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북한은 0.3달러예요. 한 달 월급이. 그것도 못 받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우린 지금 3,000달러 월급입니다. 북한 동포들한테 1,000달러만 줘도 우리 2,000달러가 남습니다. 우리 경제가 어려운 거는 중국이라는 그 싸고 질이 좋은 제품 때문에 우리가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모든 면에서 중국하고 경쟁이 안 됩니다. 겨우 살아남는 게 반도체거든요. 이것도 다행히도 미국이라는 진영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선박이나 원자력 이런 거는 이 공산권하고 공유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좀 살아남은 건데, 그러나 대부분은 중국한테 비킬 수밖에 없습니다. 출로가 없어요. 중국 14억인데 어떻게 견뎌요? 예, 못 견딥니다. 내수시장도 안 되고 14억을 아무리 중국 사람 머저리 같아도 우리 아무리 똑똑해도 14억을 어떻게 당합니까? 그건 체육 경기에서 보여주죠. 1, 2등이에요. 중국이 그 14억에서 뽑아서 체육을 시키니까 올림픽에서 다 1, 2등 하죠. 중국이 1등 하네요, 거기가. 그걸 보여준 거네요. 근데 그래서 이 살아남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중국보다 더 싸고 질 있는 걸 만들 수 있어요. 우리는 질 있는 거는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싸질 않아요. 인건비가 비싸가지고. 부동산이 비싸기 때문에. 통일되면은 그 0.3달러 받던 북한 동포들이 우리가 3,000달러 평균으로 하면 1,000달러를 주고도 우리 2,000달러가 남아요. 북한 동포들은 막 3,000배 월급을 더 받고요. 우리는 2,000달러 남고서는 기술 있잖아요. 싼 노동력에다가 중국보다 질은 좋고 제품이 싼 제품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중국을 압도할 수 있는 경쟁력이 통일 아닙니까? 난 요거만 얘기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접경 주민들 자꾸 뭐 대북 풍선, 대북 방송 때문에 어렵다는데 여러분, 그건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북한이란 악의 정권 때문에 그렇잖아요. 이렇게 북한 동포들이 해서 이렇게 변화가 돼가 중국 같은 정부 돼가지고 그 악의 근원이 없어지면 영원히 악이 없어집니다. 하고 통일되면은 파주, 강화도, 연천, 철원은 전부 고성까지 이 땅값이 쫙 올라갑니까? 왜? 북한하고 교류 지역이 되니까요. 특히 개성이 통일 행정수도가 될 겁니다. 틀림없이 그래야 됩니다. 네, 주식하는 사람들하고 통일만 되면은 진짜 파주, 강화도, 연천 완전히 수도권이 됩니다. 여러분 제일 지금 대북정보 유입하는 특히 풍선 날리고 대북 방송 때문에 어렵다는 접경 주민들인데요. 전격 주민들이 저 악의 근원이 없어지면 영원히 제일 땅값이 올라갑니다. 손해 날 일이 있습니까? 자극 주는 사람들과 사기치는 사람들이 떠들고 한다는데요. 제가 대북풍선 원조입니다. 제가 언제 나가 떠들고 여러분들하고 싸운 적 있습니까? 하는지도 모르잖아요. 전부 나가 떠드는 사기치는 사람 자격증도 없고 꼭 사기꾼입니다. 이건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여당 의원이었던 하태경 의원이 얘기한 겁니다. 대국민 사기꾼이더라고요. 떠드는 사람들이. 왜? 경찰청 조사자료, 항공성 기상자료 가지고 전부 남한에 떨구고 다 자격증도 없고 오작된 풍선하고 다 남한에 떨어지는 게 그 사기꾼들이라고. 근데 속지 마십시오. 진정을 한 사람들은 정말 북한 동부들 정말 평화의 메시지를 보입니다. 서로 싸우면 안 된다. 6.25 진실이 된 걸 보여줍니다. 북한 동부들이 왜 남한을 여러분들 미워하는 줄 알아요? 6.25는 너희들이 미국 놈 앞자고 같이 싸워서 우리가 이렇게 불행을 있지 않냐 이거예요. 아니 누가 이렇게 했습니까? 김정일이 김일성이 근간에 이걸 알려주고서 제발 싸우면 안 된다. 정하면 안 된다고. 미국은 해방의 은인이라고 오히려. 그러니까 남한 동포들은 오히려 피해자라고. 이렇게 서로 발전되는데 북한 동포들 잘못 그 통치자가 이렇게 속인 건데 여러분들 미국과 남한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아, 그러면 이분들이 자동적으로 김부자 타도라 말 안 해도 야, 이놈 때문에 쏘갔네. 저놈이 전범자네. 이거 갈아치우고 우리 남한 동포들하고 같이 합류해야 될 거 아니냐. 제2의 대동강 기적, 제2의, 거긴 제1의 대동강 기적 되겠네, 북한은. 여기는 제2의 한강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전 세계 투자차들이 몰릴 겁니다. 못 사는 데서 잘 사는 데로 흘러갑니다. 북한의 미녀, 미남들은 다 남한 총각들과 남한에 다 시집 올 거예요, 아마. 하나도 손해날 일이 뭐가 있어요, 서로가. 자, 제가 이걸 마치고요. 이것이 저 어려운 동포들을 사랑할 마음으로, 인도주의 마음으로 도와주는 것이 결코 인도주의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생활과 우리의 경제적 이익과 우리 대한민국의 앞날과 모든 게 활짝 열려있는 거예요. 대출로가 열려있는 길입니다. 그 이웃을 우리 동족을 사랑하는 그 단순한 인도주의인 것 같아요. 그 대북정보, 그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것, 그 평화의 메시지를 알려주는 것이 이렇게 큰 이득이 있다는 걸 이해해 주시고요. 제발 합력해서 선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통일돼야 됩니다. 우리 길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